네,
청도 군수배 소싸움 경기대회 제이십오 회 일 일차
즐거운 관전 되시기 바랍니다.
제일 경기 병종 임의 경기입니다.
브이와 승용의 맞대결로
브이 홍대 승용 청의 경기, 브이 대 승용. 브이 나이 열한 살 한우 후각불 밀치기, 사육지 창녕, 승률 오십 퍼센트, 체급 병종 선발. 최근 다섯 경기 이 승 삼 패입니다. 승용 청 나이 열 살 한우 옥불 뿔치기, 사육지 청도, 승률 오십구 퍼센트, 병종 우수. 최근 다섯 경기 삼 승 이 패입니다.
일 경기를 맡겠습니다.
자, 브이 출전합니다. 브이.
소의 이름은 브이, 나이는 열한 살, 육백구십오 킬로그램의 병종 체급으로 밀치기
브이. 일 경기부터 이거 후반전으로 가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후각불을 갖고 있는 선수입니다. 최근 다섯 경기 전적은 이 승 삼 패, 승률 오십 퍼센트입니다. 변수날 조리사가 훈련을 맡겠습니다. 열여덟 번의
무승부가 열여덟 번 나왔습니다. 아, 브이 대단하네.
맷집과 지구력을 갖고 있다고 이미 정평이 나 있는 브이입니다. 승용이
자, 저는 승용에 배팅했습니다. 승용.
육백구십이 킬로그램의 병종 체급으로 치기를 전문으로 하는
승용 나옵니다.
최근 다섯 경기 전적은 삼 승 이 패, 승률 오십구 퍼센트입니다. 유재훈 조교사가 경기를 지켜보겠습니다.
자, 일 경기부터 열기가 대단합니다.
순발력, 방어력, 근성을 겸비하고 있는 청소 승용. 오른치기로 먼저 치고 들어가는 승용. 뿔치기 이어가는 승용. 승용은 뿔치기가 강한 기술.
자, 삼, 사 라운드 가자.
밀어붙여야 되는 브이. 자, 다시 한번 들어보시는 브이. 승용이 좌측으로 들 뻔했고 밀고 들어오는 승용. 실수를 하게 되면 순식간에 승패가 갈리게 됩니다. 열한 살과 열 살.
오늘 준결승인데 관중이 많이 오십니다.
두 베테랑 싸움선들 자세를 약간 더 낮추고 있는
날씨가 습해서 그런가 비가 오는데도 삼 층에 꽉 찼네.
거리를 주지 않는 브이. 일 분 공구 초 지났습니다. 밀어붙이는 승용. 브이는 물로 상대를 제압하기는 힘든 불각인 만큼 밑으로 파고 들어야 되는 브이.
소싸움은 병종 경기가 재밌습니다.
공을 시도의 승패
갑종보다 병종이 몸이 가벼우니까
되는 청소 승용. 뒤치기 밀어붙이는 승용. 배치기 이어가는 브이. 다시 한번 밀어붙이는 브이. 잠시 방어 자세 유지하고 있는 홍소 브이.
거의 홍대 승용 청의 경기.
공격의 실마리를 찾고 있는 청소의 승용입니다. 경기장 중앙을 일단 지키고 있는 양측 선수들.
거의 승용 다 일 라운드에 다 승리를 했네. 삼 라운드 패, 육 라운드 패,
유지하면서 다음 공격 준비하고 있는
이 라운드 패, 삼 라운드 패.
정면 승부를 펼쳐야 되는 청소 승용의 불각입니다. 오른쪽 뿔 걸어 밀어붙이는 브이. 빠져나오면서 배치기 시도해보는 승용. 다시 한번 밀어붙이는 브이. 배치기 시도하는 승용.
일 층 상단 쪽에 올라와 있으니까 방송하는 소리가 좀 덜 들리는 것 같아.
지지합니다. 방어전 뿔거리로 일단 자세 유지하고 있는 브이.
우리 아줌마들 열심히 하시네.
밀어붙이는 브이. 배치기 시도하는 승용.
야,
다시 정면으로 밀치기 자세.
소싸움은 병종 경기가 제일 재밌습니다. 몸이 가벼우니까 화끈하게 싸웁니다.
육백에서 칠백 킬로그램까지입니다. 가장 가벼운 체급, 병종 체급. 일 위 편성 경기 브이와 승용의 맞발 승부, 오늘 첫 경기 지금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일 라운드 삼 분 오십오 초 경과.
브이는 경남 창녕에서 올라왔고 청소 승용 본고장을 있습니다.
완전 후반으로 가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사 분 십 초 경과.
승용은 우승 기록은 현재 갖고 있지 않은 상황.
야, 일 라운드부터 이거 좀 화끈하게 끝내야 되는데.
일 라운드 경기 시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오늘 경기는 아마 여섯 시 넘어야 끝나지 싶으네. 응? 중반전 이후로 가는 경기가 많을 것 같네.
자, 뒤치기를 시도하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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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끝내면 안 돼. <laughs>
승용이 팔 끝으로 상대의 목 밑으로 들어갈 수 있다면 또 상당히 승산이 높아지는
응? 사 분 오십오 초 경과.
상냥의 브이의 상향과 밑으로 파고들면서 들치기 시도해보는 승용.
자, 일 라운드 다 지나갑니다. 자, 일 라운드 지났습니다. 오 분 경과.
경기 이 라운드 시작했습니다. 빠져나오면서 들치기 바로 받아치는 승용. 밀어붙이는
아, 대단하다.
브이 승용의 강도 높은 대치입니다. 경기는 이 라운드 초반. 최근 다섯 경기와 전체 승부를 봤을 때 전체 승용이 약간 앞서는 기록.
야, 이렇게 싸우면 이거 오, 육 무승부까지 가겠다. 무승부까지 갈 수도 있겠다, 이거.
들고 있는 청소 승용. 들치기 시도하는 승용. 목을 내주지 않는 강한 방어입니다.
사 라운드는 넘어가지 말자.
다시 정면으로 밀치기 자세. 힘의 균형을 일단 잘 맞추고 있는 상황. 선제 공격 시도해보는 브이. 오른쪽 꿀거리 홍소 브이입니다.
아, 홍해 단성가구 청, 야, 수고하십니다. 예.
밀어붙이는
<laughs>
후방거리만큼 꿀거리도 쉽게 잘 풀리게 되는 각도.
좌우치기로 밀고 들어가는 승용. 되치기 시도하는 브이. 자, 현재까지는 우열을 가리기 힘든 종세입니다.
칠 분 십칠 초 경과. 이 라운드도 중반 지납니다.
자, 밀치는 브이. 되치기 시도하는 승용. 들치기에 치기까지 이어가고 있는 청소 승용의 공격력. 안정감 있게 잘 받아내고 있는 홍소 브이의 방어력입니다.
날씨도 꼽꼽하고 오늘 막 끝까지 갈라 그러는가 봐.
다시 정면으로 밀치기 자세, 경기는 팔 분 경과합니다. 시숨을 고르고 있는 양측 선수들.
팔 분 이십칠 초 경과했습니다.
브이의 물갈이 뒤로 누워있는 만큼 승용의 뿔치기가
오늘 경기 전부 다 만만치 않습니다. 보니까. <laughs> 나가실라고요? 아, 그래요?
양측 모두 쉽지 않은 상대를 만나고 있습니다.
어. 아이차.
이 라운드 구 분대를 지납니다. 브이의 막강한 방어력을 승용이 과연 무너뜨릴 수 있을지.
구 분 십오 초 경과했습니다. 자, 이 라운드도 다 돼갑니다.
거리 빠져나오면서 되치기 시도해본 승용. 구 분 이십삼 초. 이 라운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풀걸어입니다. 밀어붙여보는 브이. 자, 더 이상 승용.
자, 일단 삼 라운드 넘어가자. 삼 라운드로 가자.
다시 한번 더 밀어보는 브이. 밑으로 파고들면서 밀어붙이는 승용. 다시 들치기
이야, 대단하다, 대단해.
밀어붙이는 승용. 되치기 시도하는
대단한 경기입니다.
풀걸어 다시 밀어보는 브이.
구 분 오십칠 초, 오십팔, 오십구, 십 분 경과.
승용의 눈빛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십 분 일 초 경기 삼 라운드
자, 이 라운드 지났습니다. 자, 이제 삼 라운드입니다. 삼 라운드.
자, 풀걸어 일단 밀어붙여보는 브이. 옆으로 방향을 틀고 있는 승용입니다. 직선으로 밀리지 않습니다. 펀치기 시도하는 승용. 다시 밑으로 파고들어보는 승용. 자, 브이가 한 번 더 밀 수 있다면 상황이 달라질 수도 있겠지만 승용이 쉽게 밀리지 않습니다.
자, 삼 라운드 끝내자.
브이로 여기까지가 한계인 듯 직선으로 밀리지 않는 청소 승용. 십일 분대를 지납니다. 자, 브이의 빈틈을 놓치지 않는 승용의 탁월한 순발력. 호시탐탐 밑으로 파고들면서 밀치기, 펀치기를 노리고 있는 청소 승용입니다. 다시 힘을 모으고 있는 양측 싸움 선수들, 브이의 풀거리 자세. 자, 밀고 들어오는 승용.
십이 분 경기하십니다.
쉽게 포기하지 않는 서로 만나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는 양측 싸움 선수들이 일 경기에서 만났습니다.
홍, 브이 대 청, 승용의 경기, 병종 임의 경기입니다. 총전적 브이 삼십사 승 십팔 무 삼십사 패, 승용 이십오 승 십팔 패.
시도할 작전은 거리를 주지 않는 홍소 브이.
브이 일 라운드 열한 번, 이 라운드 네 번, 삼 라운드 네 번, 사 라운드 여덟 번, 오 라운드 다섯 번, 육 라운드 두 번, 무승부 열여덟 번.
체중을 얹어서 싣고 있는 양측 선수들.
아, 승용 일 라운드 열세 번, 이 라운드 네 번, 삼 라운드 세 번, 사 라운드 세 번, 오 라운드 두 번, 육 라운드 한 번 승리. 무승부는 없습니다, 승용. 그래서 삼, 사 라운드로 봤는데, 최근 다섯 경기 브이 이 승 삼 패, 승용 삼 승 이 패, 체중은
일단 힘에서는 쌍방다. 현재까지는 힘에서는 어느 쪽도 지금 크게 밀리지 않습니다. 빈틈만 생기면 뿔치기를 시도하는 청도 승용, 대단한 순발력. 십삼 분 사십오 초.
아, 체중 브이 육백구십구 킬로그램, 승용 육백구십이 킬로그램, 육백구십구 킬로그램 대 육백구십이 킬로그램.
되치기 시도하는 브이 십사 분대를 지납니다. 상대 일 경기 어떤 결과가 나올지.
십사 분 십이 초. 아, 삼 라운드도 지나가네.
강도 높은 방어력을 과시하고 있는 홍수 브이. 호흡을 조절하면서 다시 힘을 모으고 있는 V와 승용. 십사 분 삼십 초 삼 라운드 경기 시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힘을 좀 밀어붙이라. 승부라고 다 언제 싸우노 이거. 무승부 가겠다 이거.
십오 분 공일 초입니다. 경기 사 라운드로
사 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십오 분 공칠 초.
서서히 지금 장기전으로 접어들 양상을 보이고 있는 V와 승용.
야, <laughs> 삼십 분 가겠는데 이거.
자, 다시 되치기 시도하는 승용 V의 되치기. 다시 되치기 이어가는 V. 뿔치기로 승산이 어렵다는 승산을 내기가 어렵다고 판단한 승용 계속 지금 들치기를 시도하는 모습. 다시 밑으로 파고들면서
십오 분 오십구 초, 십육 분. 아, 사 라운드도 일 분 경과했습니다.
부위의 방어적인 꿀벌입니다. 작전을 지시하는 홍소 오늘 변수날 조교사 청소 승용의 경기는 유지영 조교사입니다.
전적도 비슷하니까 뭐 오 대 오다. 완전 어느 팀이 승리할지 감잡기 힘들다.
부위도 승용도 외곽 쪽으로 지금 크게 밀려난 적이 한 번도 없는 만큼 시간에 갇혀있는 상황.
경기가 후반전으로 완전 가겠구나 보니까.
자, 힘을 모으고 있는
승률이 비슷하니까 이거 뭐 완전 잔머리로 찍어야 되는데.
물러서는
어, 그래 그래 청 갑니다. 와, 좋아 좋아. <laughs> 청 승용 사 라운드 승입니다. 아, 잘 싸웠습니다.
홍소 부위가 깨끗하게 극복하는.
아, 잘 싸웠어.